아이고,
양띵님, 저의 간절한 말을 들어주십시오. 양띵님, 전화를 받아주세요. 나무 캐야 되는구나, 참. 광산 안 들어온 지 너무 오래됐는데, 광산도 한번 들어갈 때가 됐는데, 나무 좀만 캐고 광산을 들어가야겠습니다. 양털도 미리 구해놓을까? 아, 양털, 아, 그거 철 만들어 올걸. 철이 없네. 양털 깎으면 이것도 모아놓으면 꿀인데. 아, 내가 그걸 생각 못했네. <clears throat> 아, 이따가 광산 들어가서 철 구해야겠다. 아, 가위 가져올 걸 진짜. 어, 뭐야, 나 가위 있잖아? 어머! 어, 가위가 왜 있지? 가위가 잘 숨어있네. 얘가 잘 숨어있어. 가위가 왜 있지, 내 손에? 내가 이럴 줄 알고 가위를 계속 챙겨놨나 보다. 크, 역시, 역시 승준아, 넌 최고야. 내가 여자였으면 너랑 사귀었을 거야. 어? 아이씨. 오랜만에 양털 많이 먹으니까 짱이다. 호박도 있고. 천사의 집에서 오늘 뭐 나, 뭐가 나올지 모르기 때문에 오, 솔직히 저는 이제 저는 이제 천사의 집에서 확률이 백 퍼센트라고 보시면 돼요. 다른 사람들은 몇 개 밴당한 게 없어서 그거 풀라고 몇, 좀 노력하지만 가끔 꽝이 뜨고 그러겠지만, 저는 이제 거의 밴 풀면 밴 당하다시피 당하기 때문에 그냥 맨날 시작할 때 이제 확률이 백 퍼센트로 시작하는 거야, 난. 이득이야. 절대로 적자 볼 일 없다는 얘기죠. 그냥 시작만 하면은 천사의 집 오늘은 뭐가 뜰까? 고기? 이런 거 고기도 먹, 아, 먹, 아, 일단 최, 나중에 엄청 배고플 때. 엄청 배고플 때 먹고. 야, 양털 진짜 이거 진작에 뽑았어야 됐네, 이거.
전화를 왜 안 받아? 어, 렉이다. 다시 해봐야겠다. <clears throat> 여보세요. 중요한 얘기입니다, 여러분. 빨리 받아주세요, 양띵님. 잠깐만, 아니다. 차라리 이렇게 되면은 후추한테 전화하자. 나의 편. 나의 편 후추야. 나의 편. 나의 유일한 나의 편. 뭐야, 후추도 안 받아? 어, 저, 저. 여보세요?
여보세요?
양띵님 바쁘신가봐요.
아니요, 아니요, 말씀하세요. 저희 통화 아니라 저희 일꾼들이랑 무슨 일이시죠?
아, 일꾼들하고 통화
예.
많이 중요했나 보네.
왜요? 무슨 일인데요? 무슨 일이?
아니, 양띵님.
예.
그, 저번에 얘기했던 거 있잖아요.
예. 어떤 거? 아, 그 전 시간에?
예.
예.
양띵님은 저를 못 믿으십니까?
아니, 그냥, 그냥 제가 들었어가지고 물어본 것 뿐이에요.
예.
아, 이거 왜 속, 이렇게, 예.
제가, 제가 한 가지 제안할 게 있습니다.
뭘까요?
오늘 한 명 끝장내버리는 거 어때요?
그 말을 어떻게 믿죠?
아, 정말입니다. 저는 솔직히, 양띵님, 어, 어제 솔직하게 말씀드릴게요, 제가.
예.
저는 어제 약간 좀 정체성이 왔다리 갔다리 했어요. 이쪽 팀, 저쪽 팀.
예.
예? 근데 어제 마지막에 솔직히 저는 미소의 편을 들었단 말이에요. 양띵님과 통화하고 있음에도.
예.
근데 그 미소가 지금 저를 버렸단 말이죠?
버려서 저한테 오신 거예요, 그러면은?
아니죠. 저는 복수를 하기 위해서 왔습니다.
그럼요.
복수.
어, 그러면 결국엔 진짜 미, 미소님이랑 같은 팀이었던 건 사실인가 보네?
그때는 팀이었죠.
음, 예, 그래서요.
그래서 저는 미소를 치고 싶지만 오늘 갑자기 게임 시작하고서 한 명으로 바뀌었습니다.
예.
다른 분으로.
어떤 분입니까?
콩콩님입니다.
왜 공공님이죠?
저번에 줬던 다이아를 돌려달라고 하기 때문이죠.
지금 그러면 다이아 주셨어요?
아니, 안 줬죠. 끝나고 달라길래. 끝,
그러면은 그 다이아 저희 세 명, 세 명이서 여튼 작전에 제가 한몫 했었는데 지금 삼성님 혼자 드신 거잖아요, 그거를.
예. 반띵 하겠습니다. 어떠세요? 반띵.
반띵?
예.
다이아 사주실 거예요, 다이아?
그러면 이게 다, 바이올렛 다이아가 그때 얼마인지 봐가지고
다이, 그때 바이올렛 다이아가 육십에서 칠십 정도였거든요?
음, 지금 가격, 현재 가격.
현재 가격 한번 보세요, 그러면.
제가 아까 봤을 때 한 오십칠인가 그런 걸로 알고 있거든요. 오십팔인가?
예.
그래서 이거를 팔고 육 대 사.
예. 육 대 사. 잠깐만요.
양띵님이 육입니다.
자, 보석을 한번 잠깐만요. 지금 제가, 어, 잠시만요. 이거, 어, 보석집으로 갈게요.
저 지금 밖에라서 저는.
보석집을 갈게요. 자. 가격만 볼게요. 가격만.
오케이, 오케이.
가격만 볼 거니까.
작전 이름도 짰습니다.
아우, 기대되네요.
불타, 불타는 공.
불타는 공어 괜찮네.
<laughs>
알겠어요. 지금, 음, 그때 그게 바이올렛, 바이올렛이었다고요?
예, 예.
지금 사십구만 원이거든요?
사십구만 떨어졌어요?
사십구만 원인데, 그러면은 한, 한, 한 거의 오십만 원이라 치면은 다이아몬드가 삼십사만 원이거든요?
네네네.
이거 그럼 삼십사만 원짜리 다이아몬드 하나 사서 주시는 거? 지금, 아니면 뭘?
아, 네네네. 오케이, 오케이.
어, 그러면은 이거 다이아몬드 지금 주실 거?
지금이요?
예. 아니? 좀 이따?
주시면은, 아니, 제가 드리면은, 저희는 팀입니까?
당연하죠!
확, 확실한 겁니까?
당연하죠. 공범인데. 공범인데 같이 나눠 먹었는데 콩을. 우리 콩을 반쪽씩 나눠 먹은 사이예요.
콩 한쪽도 나눠 먹은 사이죠, 저희?
그럼요, 그럼요.
그러면은 양띵님, 제가 이따가 연락 드릴게요.
예.
지금 밖에 나온, 밖에 나와 있는데, 아니, 저 그 야생 필드에서 나무 캐러 왔거든요.
예, 알, 광산이세요? 예. 아, 예, 그러면은 그거 다 깨면은 그때 연락 주세요.
예. 알겠습니다. 양띵님, 전화, 이따가 받, 그 전화 드리면은 꼭 받아주세요.
예, 예. 예, 예. 예, 바로 받을게요.
예, 예.
예.
미소, 미소.
여보세요?
네네.
보세요.
어, 정글 좌표예요? 정글 뭐 필요한 거 있어요, 정글?
네네. 나중에 나무 필요할지도 모르, 나무 필요할지도 몰라서 나무.
아, 나무.
이게 주변엔 싹 멸종됐어요, 나무가.
여기, 여기. 그 좌표 여기 제 화면 보, 보여드릴게요.
네.
어, 드래곤 나왔어,
마이너스.
드러나, 드러나.
드래곤 나왔어, 드래곤 나왔어.
어, 나왔어, 나왔어, 나, 드래곤 나왔어, 드래곤 나왔어?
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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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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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야, 다 와라, 다 와라, 다 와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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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여기 양띵, 양띵 와서 양띵.
기다려, 기다려, 뭐야, 씨.
왔어, 왔어, 왔어. 간다, 간다, 간다. 드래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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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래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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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나, 나 갑바 안 입었어, 나 갑바 안 입었어, 나 갑바.
양띵 쪽도 간다. 나 약탈검이다. 아, 다 죽었다.
아, 나, 나. 아, 양띵이 먹었어.
어, 벌써 죽었어요?
아닌가?
아니, 안 죽었어, 안 죽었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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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안 죽었잖아, 안 죽었잖아.
괜찮아? 어, 봐. 빨리, 빨리, 빨리.
어, 나왔다.
제발 먹어라, 먹어라.
어, 나, 나.
내가 먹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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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래곤 먹었다!
아싸, 아싸.
예.
뭐야, 벌써 끝났어?
싸.
지금 십 분, 십 분에 나왔죠?
뭐, 안 먹은 척해, 안 먹은 척해, 안 먹.
아니야, 체, 어, 안 먹은 척, 안 먹은 척.
먹었어, 먹었어.
아, 짜증나, 이렇게.
아싸, 야, 내가, 나 아이템 창 한 개 남았는데 먹었다.
와우.
와, 게이드.
삼성이, 와, 야, 야, 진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역시 발가락에 자석
<laughs>
사람 몰려, 걸려.
달리셨어.
와, 이걸 먹네. 잠깐만.
제가 약탈검 있거든요?
예.
약탈검으로 때리면 많이 주겠죠?
그럴라나?
네.
아까 좌표 적었어요, 근데?
뭐요? 나무요? 네.
오케이, 오케이.
아, 목 아파.
오케이, 이거. 근데 드래곤이 이게 심장이 한 개거든요?
근데 나이스 오길 잘했다. 네.
이거를 모아놔야겠어. 한, 다섯 개야 영구정지 하나예요,
다섯 개당 한 개.
그러네.
다섯 개. 아, 나 도중에 나 사십 분 찔렀는데 나왔네.
아, 근데, 근데, 근데 개이득이에요.
네, 그래서 나왔, 그래서 나왔으니까. 아니, 뭐야. 그래서 먹었으니까.
오케이, 좋아.
오케이, 지옥 가야지. 나이스. 이게 스폰 시간이 계산해보니까 십오 분 사이 이십 분?
와, 씨, creeper. 와,
어, 잠깐만, 양땡님한테 전화, 전화 왔거든요? 십오 분에서 이십 분?
네.
오케이, 오케이, 잠깐만 전화 받고 올게요.
삼성님, 삼성님 용의 심장 드셨어요?
여보세요? 네, 저희 팀이 먹었습니다.
야생이시라면서 있으시던데.
아, 근데 저희 팀원의 그 오더를 듣고 바로 뛰어왔어요.
아, 다, 다이아몬드 주실 거예요, 지금?
왜요? 다이아몬드요?
예.
지금 드릴까요?
예, 예, 저 지금 여기 와 있어요.
저희 불타는 콩 작전 맞죠?
그럼요, 삼성님!
저 정말 양땡님을 믿어도 되는 건가요?
그럼요, 삼성님! 저 기다리고 있습니다, 여기서.
저 정말 양땡님을 믿고 가도 되는 건가요, 오늘?
아이, 저 공범이에요, 공범. 공범. 이거는 삼성님이 손해장사가 아니라 이거는 공범이 되는 거 아닙니까?
음... 정말이지요?
그럼요.
자, 이거 콩 한 쪽을 나눠 먹는 겁니다, 우리.
예.
콩 한 쪽을.
여기 누군가 볼 수도 있으니까 교환거래로 주세요. 뭐 하십니까? 삼성님 뭐 하십니까? 아니, 아니,
정말이, 아야야야야야야, 아야, 잠깐만, 지금, 가, 코가 간지러워서. 코가 간지러워서 그렇죠.
예. 예, 예, 빨리 그러면.
아이.
아, 예. 아, 왔네요.
아, 예, 예.
오케이.
저희는 이제 공범, 공범입니다.
안녕하세요. 예, 공범입니다.
예. 저희는 오늘 불타는 콩 작전으로 거슬린 애를 오늘 보내버리죠.
예, 우리, 예. 그래요. 이거 진짜 여러, 삼성님 손해 아니에요. 왜냐면은 그때 진짜 육십만 원 넘었었거든요. 칠십만 원 정도 된, 됐었던 걸 기억하는데. 근데 이게 떨어진 것 뿐이지. 봐봐요. 이게 팔만 원 막 이렇게 떨어졌었잖아요. 육만 원. 늦게 파면 삼성님 탓이지.
그러니까 이거 오 대 오로 한 거죠?
그래요. 네네. 아니, 아주 사 대 육이었죠.
오 대 오죠?
양띵,
이거 똑같죠? 이거, 이거.
아, 제가 양띵 더 쳐들었죠, 제가.
얼마, 얼마?
삼십사만 원.
삼십사만 원? 육 대 사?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육 대 사.
육 대 사. 오케이. 오케이. 자, 그러면은 작전, 작전 지금 짠 거 있어요, 혹시?
예. 어, 우선은, 콩콩이가 좀 건들기가 좀 무섭거든요, 저도?
예. 예.
그래서 말인데, 제가 약간 후추님도 또 저를 좀 도와, 잘 도와주신단 말이에요, 후추님이. 말을 잘 들어요.
오.
그래서 후추님하고 저하고 콩콩이를 같이 공격을 하자고 할게요.
오케이, 오케이. 그 자리에 얘기가 돼서 후추님이 설득되면 저를 불러주세요.
그리고 셋이 할까요, 그러면? 콩콩, 아니, 그 후추님까지?
그럼 좋죠. 그쵸? 그러면 더 세죠, 우리가.
저번에 그러고 보니까 후추님이 뭐 당한 거 있지 않아요?
어떤 거?
뭐 밴 당한 게 콩콩님인가 양띵님인가 그 두 분이 하신 거 아니에요?
아니에요. 저희 진짜 아니에요.
그러면은 콩콩이가 했네.
아, 콩콩이네. 콩콩이가 놈이네.
미소님도 안 했다고 했거든요, 미소님도?
콩이.
미소님이 양띵님 했대요, 그때.
어, 그렇구나. 삼성님은요? 저 안 했어요?
네, 저 안 했죠.
음. 그러면은 후추님이랑 한번 통화를 해보시고 저한테 연락 주세요.
예. 네, 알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좀 가라, 좀, 야. 시끄러워. 가라. 후추야, 후추야. 자, 보석. 자, 보석. 검은 보석. 블랙 다이아. 여보세요?
여보세요?
예, 후추님.
어, 뭐 이렇게 통화하기가 힘들어, 우리.
아, 저 통화하고 있어가지고.
어,
예, 예, 그 저번에 저희 미소님하고 후추님하고 저하고 같이 팀 했었잖아요.
예. 그죠, 그죠?
근데 지금 저를 버렸거든요?
아, 진짜요?
예. 저를 미소님이 버렸어요. 후추님, 저희 동맹 무조건 같이 가자 했는데 미소님이 저희를 팔아 넘겼습니다.
네네. 그럼, 우리는 콩콩이를 꼬셔볼래요?
콩콩이를 꼬시자고요?
네, 콩콩이랑 사이 안 좋아요?
아니요, 저는 콩콩이를 치고 싶어요.
예, 왜요?
미소는 좀 그런데 콩콩이를 치고 싶어요. 왜냐?
왜, 왜?
저번에 콩콩이가 저한테 다, 바이올렛 다이아몬드 줬단 말이에요.
네네네.
그걸 빌려줬는데 제가 그걸 지금 갚으라고 하는 거야.
네.
그런데 좀 가, 그냥 갚으면 그냥 갚는 건데 좀 주기가 싫대? <laughs> 그래서 오늘 끝나고 달라길래 제가 끝나고 파산을 선물해 주려고요.
음. 그러면, 콩콩이 칠 거야?
<laughs> 어때요? 저희 같이 콩콩이 치는 거 어때요? 아니, 왜냐면은 후추님 제가 양띵님한테 물어봤더니 콩콩이 아니 아니 후추님 밴 안 했대요.
음. 아, 진짜?
예, 그럼 남는 게 누구겠어요? 그때 저번에 미소님 진짜인지 모르겠지만 미소님도 그때 그때 당시에는 저희끼리는 약간 좀 팀 분위기였으니까 그때는 미소님이 후추 안 했다 했잖아요.
근데 확실한 건 콩콩이 나 아니야.
그래요?
어, 내가 콩콩이한테 얼마나 잘해줬는데.
아, 진짜요? 그건 혹시 또 모르는 거예요.
아니야, 콩, 콩콩이는 그럴 애가 아닐 거야.
그건 또 모르는 거예요. 사람이 살다 보면은 이, 이리 갔다 저리 갔다 하는 법입니다.
아, 아, 돈 벌기가 너무 힘들어. 나 다 밴당해가지고, 나도.
우리 콩콩이를 오늘 하루, 하루 날려보는 거 어때요?
콩, 아, 근데 콩콩이는 좀 아쉽고, 난 개인적으로 미소가 너무 괘씸해.
미소?
어. 솔직히 말하면, 미소는 또 우리한테 왔다가 또 배신할 수 있는 아이야.
음, 예. 그런가? 아니, 근데 그러면은 콩콩이 말고 미소를 칠까요? 다음에 콩콩이 치고?
콜, 콜.
이번에 미소 치고 그 다음에 콩콩이 치는 거야.
콜, 콜.
그렇게?
콜.
아, 근데 오늘 그러면 이거 콩콩이한테 이거 다 바이올렛 다이아몬드 줘야 되는데 이거.
아니면, 연기, 연기에서 뭐, 뭐 하나 막 더 붙여준다는 그런 조건은 안 돼?
예. 어떤 누구한테?
콩콩이한테. 이자를 조금 준다거나.
아, 다음에 주면은?
아, 근데, 아, 그러면 콩콩이도 돈을 계속 벌 텐데. 근데 콩콩이가 재력이 어느 정도인지 알아요?
예. 모르겠어. 근데 걔 좀 부자인 것 같던데.
그, 그런 애를 우리가 보낼 수 있겠어?
못 보낼라나?
생각을 잘해야 돼요.
근데 미소도 부자야, 근데.
그러면, 만만한 건 양띵님이야, 그러면.
아니야, 양띵님은 안 돼. 내가 양띵님한테 돈 줬다고.
어?
양띵님한테 돈 줬어.
얼마 줬는데?
다이아 줬어, 다이아.
다이아 줬어?
어.
그냥 다이아?
어.
아, 뭐야, 삼십만 원이잖아.
그래도 아까워.
아, 아, 그럼 죽일 사람이 없는데?
그래, 잠깐만. 그러면은, 그때 도박 통계.
미소 일 등.
도박 통계.
솔직히, 어,
그러면은, 보면은, 콩콩님도 한 번 했거든요, 그때?
어, 응. 나, 어, 나, 나 빵번.
그러면은, 콩콩님도 돈이 그렇게 없나? 미소가 삼십구 버는 건 이건 진짜 많은 거야.
아, 근데, 아, 그리고, 미소의 그, 그 어제 배신한 그 점을 봐서, 그걸로 사람들을 꼬드겨보자, 한번.
예.
양띵님 너한테 돈 빌렸다며. 그걸로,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오늘 콩콩이 말고 미소 가겠습니다.
어.
제가 콩콩, 잠깐만요.
오케이, 미소 가자.
콩- 콩콩이 전화해볼게요. 여보세요?
예, 여보세요.
네네네.
지금 갑자기 돈 필요해서 주- 그런데 돈 주실 수 있으세요?
예. 아, 지금 돈이요?
네네네네.
오케이, 오케이. 저 지금 마을에 있거든요?
마을?
네.
마을. 지금 가운데 있어요. 마을.
잠시만요. 콩콩님.
네네네.
잠깐만 일로 와보실래요? 광장으로?
광장?
예.
광장.
여기로 와보세요.
맞습니다.
콩콩님.
네.
일로 와보세요.
왜요, 왜요?
저한테 사실대로 말씀해 주실 수 있습니까? 하나만 물어볼게요.
어떤 거요, 어떤 거?
미소님하고 팀이십니까?
팀은 아니고, 동맹의 관계.
예. 동맹의 관계?
예.
그 점을 이용해서 저희 오늘 미소님을 날려버리는 게 어때요?
근데, 우선 그건 둘째 치고, 돈부터 주세요.
예. 예. 아니, 미소님을 날려버리는 게 어떠세요?
저는, 미소님이랑 좋은 관계를 유지하고 있어서,
네. 그 관, 아니, 미소가 어제 저랑도 갑자기 맺은 그, 갑자기 맺은 도원결의를 맺었어요, 저희가.
네. 네네네.
근데 미소가 그걸 또 바로 그냥 오 분 만에 배신을 때렸어요, 얘가. 미소는 그런 애예요.
혹시, 그게 삼성님이라서 그럴 수 있다는 생각을 해보셨어요?
예. 절대 그, <laughs> 그렇지 않습니다.
어, 저는 다를 것 같은데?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니, 아니에요?
미소는 어차피 지금 이거 파산 게임에서 나중에 가면은 미소님부터 쳐, 미소님 나중에 쳐야 되거든요? 근데 도박 통계 봐봐.
네.
도박 통계 쳐봐. 슬래시 도박 통계.
그거, 아, 봤지, 봤지.
봐봐. 그러면 지금 누가 제일 높아?
미소님.
압도적이죠?
네.
이거는 지금 좀 돈 좀 지금 깎아 먹어야 돼.
에이. 근데, 그건 둘째 치고, 돈부터 주세요.
예. 예.
지금 돈이 필요하다니까?
돈이요? 왜, 비, 뭐하게, 뭐하게.
저희 지금, 뭐 지금 업그레이드 시키려는데, 지금 저희 사업을 바꾸려고 그러는데, 자금이 필요해서.
예. 뭐, 어떤 사업?
에이, 그건 함부로 말해드릴 수 없지. 여보세요?
여보세요?
오늘 주시기로 했잖아. 지금 이러시면, 네.
근데 이거 돈, 그때 준 돈 있잖아요.
네네네.
그게 보석값이 떨어졌는데, 보석으로 줘도 되나, 이거?
칠십만 원 주셔야죠. 칠십만 원 주셔야죠. 제가 드린 돈이 칠십만 원인데.
칠십만 원은 아니었다.
진짜 칠십만 원이었는데?
아니다, 칠십만 원짜리 아니었다.
일로 와봐, 일로 와봐. 그게 이 일차 전이니까 여섯 번 뒤로 돌리면 돼.
칠십만 원짜리 아니었다. 칠십만 원은 아니었다, 솔직히.
맞다, 맞다.
봐봐.
어딨어? 바이올렛. 지금 사십오만 원. 지금 여기까지 돌리면 칠십만 원 되는데? 저희가 지금, 지금 저희가 칠십만 원짜리 된, 지금 그리고 저희가 저번 차 때 돈을 달라고 했어요.
아니다. 잠깐만요. 예.
돈을 달라고 전화를 했는데 무려 두 번씩이나 무시하셨던데?
예. 아니, 무시한 게 아니라 그때 통화 중이어가지고.
네네네.
그때 바빴어요. 이거 육십이네, 육십.
그러면 육십오만 원으로 주세요.
아니, 근데 보석으로 들고 있었어요, 제가. 어, 뭐야. 아, 아니다. 보석.
아, 그래요? 근데 저는 돈을 드리기 위해서 보석으로 드린 거지.
얼마라고요?
육십오만 원.
그럼 뭐 사야 되죠?
루비가 지금 육십오만, 아, 육만 오천 원이네. 이거 열 개 사주세요.
루비 열 개요?
육만 오천 원. 예, 루비 열 개.
음.
에이, 이분 진짜 이상하신 분이네?
제가 계산을 해보겠습니다. 계산을 해볼게요. 잠깐만.
여러분, 채무관계는 확실해야 됩니다.
<laughs>
삼성님처럼 이렇게 함부로 돈 빌리고 그러시는 거 아니에요.
기다려보세요. 알겠어.
예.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주세요.
일로 와봐. 여기서 줄게.
빨리.
자.